G1뉴스에선 전투원용 무전기의 성능 논란과 입찰 특혜 의혹 등을 전해드렸는데요. 오늘은 끝으로 십 년째 지지부진한 무전기 사업의 문제점을 짚어봤습니다. 기동 취재 원석진 기자입니다.
우리 군이 지난 이천십사 년 긴급 소요 전력사업으로 결정한 전투원용 무전기 사업. 아날로그 무전기 P 구십육 K를 대체하기 위한 소부대 무전기 사업이 파행을 겪으면서 우리 군의 통신 공백을 막기 위해 급히 꺼낸 카드였습니다. 긴급 소요 사업은 이 년 내 전력화를 목표로 하는 만큼 정밀 검증 절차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방위사업청이 추진한 사백억 원대 전투원용 무전기 사업은 십 년째 미완입니다. 지난해까지 전체 물량 오만 육천여 대 중 삼십 퍼센트 정도인 만 육천여 대만 군부대에 보급된 상황. 방사청의 오락가락한 오 와트 출력 기준이 무전기 입찰 참여업체 간 분쟁을 야기했고, 부실한 행정 절차로 사업 비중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삼 차 사업도 세 차례나 연기됐습니다.
무전기 보급률까지 낮다면 이거는 전방의 경계와 유사시의 작전에 아직도 군이 제대로 준비를 갖추고 있지 못하는 하나의 치명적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
군용 무전기로는 낮은 기준을 제시했는데도 사업이 지지부진한 것도 문제입니다. 방사청이 일, 이 차 사업에서 내놓은 조건은 이 킬로미터 이상 가시선 통신이 가능해야 한다. 즉 산악지형이 아닌 개활지에서 이 킬로미터 이상 통신이 가능하면 조건을 충족하는 겁니다. 하지만 야전에 투입되는 군용 무전기 조건으로 시중 무전기도 통과할 수 있는 기준을 제시한 건 적절치 못하다는 지적입니다. 또 일, 이 차 사업 무전기 간 호환이 안 되는 등 호환성을 간과한 점도 지탄받는 대목입니다.
특혜 의혹까지 결부된 이러한 장비 도입 문제에 대해서 어, 정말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고, 앞으로 뭐 국정감사나 또 국방위 상임위 과정 속에서 아주 치밀하게 들여다보고 지적하고 시정할 생각입니다.
최첨단 개인 전투체계 워리어 플랫폼이 완성되는 이천삼십 년 무렵까지 우리 군의 통신전력 공백을 메워야 할 전투원용 무전기 사업은 여전히 표류 중입니다. G1 News 원석진입니다.